자, 두 번째 문제는 이렇게 도형의 넓이와 색칠한 부분의 둘레가 L이랑 S잖아. 이제 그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건데, 일단 얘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1인 거야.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자고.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하나 나오지? 이 삼각형의 사이각 이만큼을 세타라고 두자. 그 밑변이 1이고 이 부분의 길이를 x라고 본 거야. 그치? 그러면 직각의 밑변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가 같은 위에 있는 삼각형도 밑에 있는 삼각형이랑 합동이 될 테니까 여기도 x가 돼주는 거야. 그러면 얘가 한 변의 길이니까 이만큼의 변의 길이가 12가 1이니까 1-x가 되고 요거 역시 1-x가 되겠지. 그럼 이제 길이는 알게 됐어. 그럼 이번에는 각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 이게 세타니까 이 전체 각이 얼마가 되고 파이 마이너스 2 세타가 되지. 그럼 여기도 막꼭지각으로 파이 마이너스 2 세타가 돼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삼각형 하나를 그려볼 수가 있어. 이 삼각형은 I, Q, C라는 삼각형인데 얘가 1-x, 1-x가 되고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2 세타가 되니까 여기 사이각 양쪽이 세타 세타로 같은 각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. Q랑 C에서. 그리고 아까 녹색 삼각형에서 탄젠트, 요 삼각형에서 탄젠트 세타를 만들어 보면 탄젠트 세타는 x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1 플러스 x제곱의 루트 씌운 것분의 1이 되고 사인 세타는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가 된다라는 얘기지. 선생님이 그걸 이용해서 이제 뭐를 찾을 거냐면 이 밑변의 길이를 찾아볼 생각이야. 얘를 이렇게 잘라서 볼 거거든. 코사인 세타를 이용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만들 수 있는데 QM의 길이가 1-x가 곱해진 코사인 세타가 되잖아.
그러면은 1-x 곱하기 x제곱 플러스 1분의 1이 돼가지고 그럼 QC 길이는 QM의 2배 이거든요. 이렇게 되는 거겠죠? 네, QC를 찾은 거야. 그럼 이제 삼각형 둘레 L이라고 하는 것은 1-x 두 개와 QC가 되는 거니까 2로 묶어서 보면, 아니 안 묶자. 그냥 이렇게 두자. 이거와 이렇게거든. 이제 묶어볼게. 2에 1-x로 식을 묶어주면 1 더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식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지. 자, 이제 넓이로 가보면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AB 사인 세타 구조를 따라갈 건데 이렇게 될 거야. 아, 2배가 공식 안 뺐으니까 이걸로 안 가고, 자, 이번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IM 길이를 한번 찾아볼게. IM 길이는 QI 곱하기 1-x 곱하기 sin 세타 1-x 곱하기 1분의 1인데 1 아니고 x. 아, 한절기라서 계속 재채기가 나네. 응. 요게 이제 높이겠지? 넓이는 이렇게 돼야 되겠지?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되는 QC. 얘가 QC야, QC. 아.
됐다. 자, 여기까지 됐는데 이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상황을 보면 P가 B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고 했으니까 이 사각형이 되는 요 점을 잡고 이렇게 돌려서 진한 사각형까지 간다는 얘기인 거지. 그게 이제 P가 B에 가까워지는 거고, P가 B에 가까워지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X가 길어져. X가 점점 길어져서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? 이런 식으로 될 거냐. 이건 다 지우고 이제 사각형이 이렇게 더 가까이 오면 이런 모양의 사각형이 되잖아. 그치? 그럼 어디가 X가 되는 거게? 이렇게 나눠져서 여기 X가 되거든. 아까보다 X가 훨씬 더 길어졌죠? X는 점점 1에 가까워지는 거지. 한 변이 되어가는 거지. 그걸 이용해서 식을 한번 세워볼 건데, limit X가 1에 가까워질 때 넓이가 되는 밑에는 루트가 두 개니까 하나 사라지겠구나. 루트 루트니까 이게 없어져야 되겠네. 그럼 얘도 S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게 넓이가 돼주고, 위에는 둘리를 제곱하는 거니까 사이에 1-x의 제곱이 되고 1 더하기 요거의 제곱입니다. 이렇게 나오겠네. 그럼 이 상황에서 이 0분의 0꼴의 극한이 0 되는 인수 두 개가 사라지고 남은 부분의 극한값을 대입을 해보면 얘가 위에가 1, 4가 곱해진 1 더하기 루트 2분의 1의 제곱이 되는 거고 밑에가 2분의 1 되는 거라 8이 곱해진 이렇게 되는 거야. 8에다가 이거니까 얘가 나오는 게 맞겠지. 그럼 A와 B의 합은 얼마가 돼야 될까? 20이 돼야겠네. 정답이 20이겠네.